진짜 커팅이 오만 원이라고? 아, 희한하네.
뭐야, 다 있네.
진라면도 있어. 어, 불닭볶음면도 있어. 어, 새우깡도 있네. 아, Korean Pantry Essential. 롯데 초코파이. 이게 인기가 있을까? 유, 유명한 히말라야 pink salt잖아.
아, 그럼 사가야겠네요, 이거.
이게 pink rock salt.
음,
그 녹, 암염이지, 암염. 히말라야 거. 요, 요것도 봐봐. 히말라야 pink salt.
네.
한국 사람들 요 하도 네이버에 유명해져 가지고 이거를 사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음, 그라인더 있는 건 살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선물로. 니 안 사가? 그라인드 있을걸?
네, pepper밖에 없네요.
아, 이건 pepper고.
와, 어, 있어요?
이거는 black salt인데?
어,
이건 black salt는 뭐야? Pink salt는 아니고.
작아서 괜찮네요. 작은 걸로 가져갈게요.
음.
Pink salt 가는 거 있을까? Pink salt는 소금만 파는 대리점이 있을 정도야, 인도에서.
그런 거 있어요. 아, 그래요?
응. 근데 왜 이런 거 갖고 가서 통에 채워서 갈지?
어, 이거 괜찮다. 패킹 괜찮네요.
그래. 아, 잠깐만. 야, 여긴 거의 독일인데? 어?
어, 저 이거 좀 바꿔올게요. 좀 안 부풀은 걸로.
응. 응. 비싸. 캐비어가 있네. 여기 봐봐. 곰팡이 치즈. 프랑스 거, 어.
블루치즈?
있을 거 다 있다고, 이제. 응?
구색은 잘 갖췄네요. <laughs>
이제 술만 좋아하면 이거랑 사서, 저 살라미 사서 밤마다 와인이랑 먹으면 죽이겠다. 거기 캐비어도 있어. 야, 이 살라미 하나 얼마일까? 큰 거? 어, 이백 그램에 사백칠십.
이백 그램에 사백칠십. 가 좀 다른데요?
야, 멋있는데?
Medium.
No. Steak and cheese, the medium to well done. Not medium. This steak is not called the medium.
어, 오케이, alright.
Medium to well done.
Okay, it's fine.
One pepperoni steak, medium.
음.
Steak and cheese, medium to well done.
Alright.
인도에도 이런 게 나온다. 이건 뭔데?
이거 뭐 시, 스테이크에 시금치 뭐.
그래?
네.